가야지. 여기서 굴르면 어떡하니? 노상에서. 빨리 와. 나는 가자. 알았어, 빨리 와. 일어나. 이쁘나. <laughs> 가자. 빨리 와. 가자. 와. 빨리 와. 멍군이 있냐? 멍군. 일로 와, 나나. 산이야. 이리 와. 이리 와. 또 먹어, 멍군이. 먹고 있어. 미미 언니. 미미야. 우리 미미. 아이고, 새 모녀가 다 모였네, 오늘은. 산이도 나와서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. 산아, 나와서 먹으면 안 될까? 이놈아. 잘 먹고 있니? 어서 먹어. 아유, 덥다, 더워. 이미 다 먹었어요. 응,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? 아빠 보러 나왔어? 미미야. 아유. <laughs> 아유, 예뻐라. 아, 아빠 보러 나왔어? 일찍 들어가. 덥다. 아유. 내일 또 나와. 미미. 미미야. 어, 내일 나와야 돼. 아이고, 얌전히 밥만 먹으니 얼마나 이쁘냐, 몽군아. 응, 몽군아. 얌전히 밥만 먹으니까 그렇게 이쁘네. 어서 먹어. 아이고, 더워라. 더운데 잘 살고 있는 거야, 나나? 나나야. <laughs> 일찍 들어가. 덥다. 아, 왜 이렇게 더울까? <laughs> 풀 먹어? 나나야? 아유, 더워. 율무는 글쎄 또 어디 갔니? 너도 얌전히 밥만 먹고 가. 싸우지 말고. 너 자꾸 딴 애들 때리면 안 돼. 왜, 왜 이렇게 사나워졌어, 이 녀석이. 응? 자꾸 사납게 하면 쫓아버린다. 일로 와. 야옹. 양이 새끼야. 응. <laughs> 누가 이렇게 천천히 오래. 빨리 와야지. 아, 잘 잤어? 가자. 가자, 가자. 빨리 와. 몽군이 안녕. 산이야. 나나. <laughs> 아이고, 이놈들. 잘 잤어요. 먹어. 신여사. 다 먹었어? 맛있어? 몽군아. 에이구, 맛있어요. 어서 먹어. 아이고, 몽군이 이렇게 착한 아이였나. 신기하네. 어서 먹어, 산이. 냉기지 마.
몽군아, 뒤에 누가 있는데? 아, 미미, 일로 와. 아웅. 빨리 와. 일로 와, 미미. 미미야. <laughs> 껑충. 양. <laughs> 아이고, 반가워라. 내 서름이. 아이고, 이쁘나. 먹으시나, 나나. <laughs> 나도 그러다가, 어? 나나야. 몽군이한테 한 대 맞으려고? 응, 다 먹었니? 싸우지 말고 지내. 이리 와, 나나. 야옹. 몽군 안녕. 야옹. <laughs> 아이고, 다 먹었어요. 미미야. <laughs> 나나. 범 걸어온다, 범. 우리 범. 아웅.
다 놀았어? 난리가 온도 어떻게 지내고 있나, 우리 미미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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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응. 요즘 뭐하니? 에휴. <laughs> 멍군아. 멍군. 눈에 그건 뭐다냐? 뭘 그래 흘리고 다니까. 아, 이거 뭔지 모르겠네. 산아. 야, 산이는 왜 쫓아, 미미야. 동생인데. 일로와, 미미. 동생이자, 동생. 산아.
<laughs> 너 왜 그러고 자? 응? 방울? 시원해? <laughs> 구름아, 우리 구름이, 초롱이, 구름이, 레오는 왜 안 자고 도, 돌아다니냐? 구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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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름. <laughs> 예, 구름아, 야, 야, 아유, 깨끗하네, 구름이. 아, 초롱, <laughs> 방울. 뭐해, 너네?